안녕하십니까. 여우TV의 여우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마르크스의 그 성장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주는 다음 두 번째, 오늘은 그 마르크스주의의 성립에 관해서 그 관념론적 역사관, 그리고 변증법적 유물론, 그리고 자본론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 성립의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번 시간에 마르크스의 어떤 그 성장 배경, 그 유대인의 랍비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그 독일 사회에 살면서 유대인으로서의 그 차별, 그리고 그 사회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유대인의 어떤 그런 선민의식까지도 그 버려야 했던, 기독교로 개종했었던 그 마르크스의 어린 가정사를, 어렸을 때 가정사를 봤었는데요. 그렇게 독일 사회 안에서의 어떤 유대인으로서의 차별과 그 다음에 또 유대인 안에서의 어떤 개종했다는 그런 낙인을 가지고 성장했던 그런 배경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마르크스 주의 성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그 사회적 실정에서 마르크스가 느꼈을 그 극도의 반항과 그 마르크스가 그 당시 그 독일 사회에서 그 노동자들이 겪는 그 단결, 노동자들의 어떤 그 당시의 상황에 대한 단결을 필요로 하였고, 또 이것에 대한 저항으로 부르주아지를 타도하기 위한 이런 활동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 둘째로 광범위하고 또 계속적인 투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의 단결과 끊임없는 투쟁을 위해서는 첫째, 노동자들로 하여금 그 혁명의식에 불타게 해야 됐던 필요성이 있고요. 둘째, 그들을 공고하게 조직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시급한 일이었겠지요. 그러기 위해선 결국 그 하나의 확고한 사상체계를 수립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그 막스에게 필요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막스가 프롤레타리아 해방이라는 기치를 들고 그의 사상 체계를 획책하기에 이르렀던 것이 바로 공산주의 선언이었던 것이죠. 그 마르크스주의는 역사 무대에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이 막스의 그 유물론적 사상이 사실 헤겔 철학에서 비롯됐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이 서구 사회에는 사실 그 중세 1000년 동안 기독교적인 어떤 신을 중심한 사상으로서 모든 것들이 관철되어 왔지요. 그러다가 이제 르네상스를 거치면서 인문주의, 인본주의 사상들이 다시금 부활하면서 사실 고대 그리스 로마의 어떤 그 당시 철학과 사상들이 다시 피어나게 되면서 인간의 어떤 이성을 통한 그러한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새로운 인문학적인 사상이 발전됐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제 그러한 여러 가지 관련해서 사실 아직까지도 그 헤겔 철학에서 본다면 그 신의 그 어떤 내용들이 관념론적인 부분에서 철학적으로 해석하려는 시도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러한 헤겔 철학, 변증법적인 그 헤겔의 관념론적인 그런 사상 체계, 논리 체계를 가지고 사실은 그 유물론적인 그 막스의 그 공산주의 사상을 만들어낸 것, 이 사상 체계를 만들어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헤겔 학파의 좌우 이념이 나눠지면서 이 헤겔 학파의 관념론적인 그 이성적인 생각들을 이용해서 오히려 이것을 유물론적으로 발전시켰던 그 포이엘바가 있죠. 그래서 포이엘바의 사상은 사실은 인간의 그런 어떤 신에 대한 존재 이런 것들을 모두 인간이 만들어낸 허상, 관념에 불과하다라고 이제 정의를 하죠. 그래서 신의 존재를 부정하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현실적인 현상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그런 유물론적인 사상의 이제 헤겔 철학이 그쪽으로 두 우와 좌파로 나눠지면서 이런 포이엘바의 영향에 본격적으로 영향을 받은, 그것을 또 이용한 사람이 사실은 그 막스의 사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이런 관념론적인 역사관을 보면은 그의 학설을 구성함에 있어서 먼저 자본계급을 타도하는 것이 이 필연적인 역사적 과업임을 증명해야만 했습니다. 그 당시 노동자들의 어떤 투쟁과 단결을 위해서는 이 자본가들 계급을 타도하는 역사적 과업을 만들어내야 했겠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종래 관념론적인 역사관에 혁명을 일으키지 않으면 안 될 것으로 이제 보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관념론적 역사관이라는 것은 그 역사를 그동안 서구 사회를 지배했던 어떤 신중심의 사상, 그래서 역사를 신의 섭리와 특출한 인물들의 비범한 힘에 의해서 발전하는 것으로 보며 자기 당대의 사회제도는 이러한 신성한 것이며 영원 불면의 것으로 보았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고대 노예 사회에서 그 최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경우는 노예 제도가 원래 하늘이 명한 것이다.
또 이것은 영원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아리스토텔레스가 어떻게 보면은 제 혁명적으로 형이하학적인 어떤 자연계의 현상들을 이제 얘기를 했지만 아직까지도 고대에서의 어떤 신분제도, 노예제도를 정당화했었지요. 그리고 그 봉건주의 시대로 넘어오게 되면 전성기의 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는 봉건사회가 우주적 히에라르키, 이것은 피라미드형의 계층 조직을 얘기를 합니다. 이것을 닮은 것으로 그 당시 교황을, 그 중세 교황을 정점으로 하고 이 농노를 기반으로 하는 그 사회 계층 구조를 또 정당화했겠지요. 마찬가지로 자본주의 사회도 이 관련론자들은 이것을 옹호하고 있다고 마르크스는 보았던 것입니다. 물론 이제 이러한 관념론에 의하면 사실 인간은 평등하기 때문에 노동자나 자본가는 그 서로 대등한 자유인간이며 그들은 자유의사에 의해서 자유계약을 체결해 한편은 일하고 한편은 임금을 지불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불평등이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념론은 착취와 지배의 사실을 은폐함으로써 자본주의를 옹호하였다. 이러한 관념론은 마르크스에게는 참을 수 없는 반동적 견해로 다가왔겠죠. 이러한 관념론을 분쇄하지 않고는 그의 역사적 과업을 달성하기 불가능하다고 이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인간은 평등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노동자 자본가의 그러한 그 관계가 뭐 상하의 어떤 지배 구조와 피지배 구조의 관계가 아니라 동등한 자유계약엔 동등한 사실 그런 관계다. 그게 맞는 말이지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사실상 뭐 그때 중세시대 근대까지도 이러한 산업혁명 때까지도 사실 이러한 그 지배 그 두 어떤 계층들의 불공정한 어떤 부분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제 전부는 아니었겠죠. 어떤 발전하는 과정에 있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념론적인 역사관을 이제 깨부시기 위해서, 비판하기 위해서 그 마르크스가 먼저 착수한 것은 그 이 관념론적 역사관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 그리고 새로운 역사관의 확립이었겠죠. 이것이 바로 그의 유물사관이었던 것입니다. 이 유물사관이라는 것은 인류 역사를 변증법적 유물론의 입장에서 관찰하는 역사관인 것입니다. 즉 그것은 역사관에다가 변증법적, 헤겔의 변증법을 도입해서 변증법적 유물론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 변증법적 유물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변증법적 유물론은 이제 막스의 대표적인 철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헤겔 철학을 유물론으로 변질시켰던 포이엘바에게서 유물론을 비판적으로 계승해서 이 유물론의 헤겔의 변증법을 적용해서 이른바 변증법적 유물론을 수립하게 됩니다. 그 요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세계는 이미 완성된 것으로 보지 않고 항상 변화하는 과정에 있다고 이렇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세계는 항상 생성되고 소멸되고 또는 전진하고 후퇴하고 또는 성장하고 붕괴하는 등 이런 천태만상의 변화를 통해서 여러 사물의 복합체로 보고 있는 것이죠. 또한 개개의 사물을 따로 떼어 하나의 개체로 보지 않고 전체와 관련시켜서 이해하고자 했으며, 그리고 변화되는 것은 어떤 것이거나 다 모순에 부딪힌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모순과 대립의 내용들을 통해서 또 이 모순과 대립, 또 통일, 모순과 대립, 통일, 투쟁, 모순, 대립, 통일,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역사가 발전한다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즉, 한 사물이 반드시 그 내부에는 모순된 요소가 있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대립되는 두 요소는 반드시 통일과 투쟁을 계속적으로 이어나가면서 이에 따라 그 사물은 변화되고 발전하는 과정으로 이어진다. 이제 예를 들면 가장 이 막스가 이 변증법적 유물론에서 설명한 가장 핵심적인 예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계란의 부화 과정을 이야기했거든요. 계란을 보면 계란은 그 속에 그것과 모순되는 배자가 있다는 거죠. 이 배자를 갖고 있는 바 이 대립물이 서로 통일과 투쟁을 계속해서 하는 동안에 배자는 점점점 커져가서 계란 내에 가득 차게 되면 드디어 그 계란 껍질을 깨고 나온다. 이 결과 계란도 아니요, 배자도 아닌 새로운 병아리라는 새로운 생성물이 탄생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달걀을 보면 그 안에 노른자가 있죠. 배자가 있고 그 배자를 둘러싸고 있는 이제 흰자라는 것이 있는데 이 흰 노른자와 흰자는 서로 모순된 존재다. 서로 다른 성질의 존재가 하나의 개체 안에 존재하면서 이것들이 서로 계속 대립과 투쟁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 배자가 성장을 하면서 결국 껍질을 깨고 나오면서 새로운 병아리라는 개체가 탄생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언뜻 봐서는 그럴듯하지요. 근데 이게 맞는 말일까 나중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자연계의 모든 사물들이 이런 형식의 하나의 개체 안에 대립되는 모순되는 이런 두 존재의 갈등과 투쟁을 통해서 새로운 것들로 발전된다. 이러한 법칙을 이 사회 전반에 적용해서 역사적 발전에 있어서 한 경제사회의 내부에 부정적인 요소를 포함하여서 이 모순되는 두 계기가 서로 대립투쟁하는 과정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계기란 사실은 사회 안에서의 모순과 대립의 이 두 계기라는 것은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 막스는 생산관계와 생산력을 말합니다. 생산력은 부단히 발전을 한다. 인간의 생산력은 부단히 발전하는데 생산관계는 한 사회의 발전의 일정 단계에 가서는 도리어 생산력의 발전을 저해하는 장애물로 변한다. 그러므로 이 두 계기 간의 대립과 투쟁이 벌어지면서 그 사회는 무너져 버리고 새로운 경제 질서, 새로운 사회가 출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막스가 가장 타도하고자 했던 자본주의 사회에도 이 역사의 발전 법칙에 따라 불가피적으로 이 자본주의 사회가 무너져야 한다고 주장을 했던 것이죠. 이 자본주의가 무너지면 새로운 사회가 도래하게 되니 이것이 바로 무계급 사회, 계급이 없는 무계급 사회, 사회주의를 거쳐 공산주의 사회라는 사회로 이행한다. 자본주의가 이런 모순과 대립을 통해서 발전돼서 새로운 개체가 바로 공산주의 사회다라고 하는 것이 소위 막스의 유물사관이 되겠습니다. 네, 또한 이제 막스가 이 자본주의를 결국은 해체를 시켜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이 자본론에 대해서 책을 썼지요. 이 자본론을 이제 간단히 살펴보면 마르크스는 이것으로 만족을 하지 않았죠. 그는 자본주의 사회의 붕괴에 역사적 필연성이 있다. 이것을 또한 구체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그 아담 스미스, 대표적인 경제학자죠. 이 아담 스미스 등이 주장한 그 영국 고전 경제학에서 그 노동가치설을 계승하면서 그것을 기초로 자본주의 경제를 면밀히 분석 연구를 했습니다. 이 연구가 소위 마르크스 경제학이라고 불리는 자본론입니다. 그는 이 연구를 통해서 자본주의 경제체제는 그 자체 속에 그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몇 개의 경제적 운동 법칙이 작용하고 있음을 입증하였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 당시로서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레닌은 이 막스의 자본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유물사관은 이제는 가설이 아니라 하나의 엄연한 과학이 되었다. 이렇게 지지를 하면서 마르크스의 이 업적을 찬양했지요, 레닌. 그런데 그가 세운 그 경제적 운동 법칙, 이 막스의 자본론에서의 경제적 운동 법칙이란 자본 집중의 법칙, 이윤 저하 경향의 법칙, 빈곤 증대의 법칙 등을 말한 것입니다. 이것은 그의 노동가치설과 잉여가치설에서 도출한 것으로서 간단히 말하자면 자본주의 사회에 있어서는 불가피적으로 자본가들의 그 상호 간에 경쟁이 벌어진다. 이 경쟁 때문에 도리어 이윤이 점점점 적어지고 결국에는 힘이 약한 자본가는 쓰러지고 도태됨으로써 부는 소수의 자본가에게 집중되는 한편 노동자들은 더 빈곤해질 뿐만 아니라 그 수는 점점 늘어나 드디어 사회의 절대다수를 차지하게 되는 바, 이 때문에 자본주의 경제체제 자체가 궁극에는 무너져야 된다고 주장을 한 것이죠. 이제 과연 그럴까요? 우리가 역사적인 이제 뭐 사실로 증명이 됐지요. 사실 이런 자본주의를 타도하고자 했던 이런 막스의 어떤 자본주의 변증법적 유물론을 통해서 변화 발전한다. 그럼 이 자본주의를 타도하고 결국 이러한 것을 실현시키고자 했던 과거 그 공산주의의 그 소련, 그 다음에 과거의 경제 중국, 북한에 보면 우리가 이 이론이 과연 맞는 것인가, 우리가 그게 이제 현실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이런 이론이 틀리다는 것이. 그러면 이 자본주의 사회를 붕괴시키는 최후의 그리고 결정적 계기는 무엇인가? 뭘로 이런 자본주의를 타도할 것인가? 그것이 바로 혁명운동이었죠. 그죠? 프롤레타리아의 혁명운동, 노동가들의 혁명운동을 주장하고 나선 것입니다. 마르크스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 자본론에서 자본가의 수가 점점 줄어듦과 동시에 빈곤, 억압, 예속, 퇴폐와 착취의 정도는 한층 더 확대된다. 그러나 그와 함께 노동자 계급의 반항이 증진한다. 생산수단의 집중과 노동의 사회화는 드디어 자본제적 외피와 조화할 수 없는 점에 이른다. 자본제적 외곽은 터져버린다. 자본제적 사유의 종말을 고하는 종이 울리고 수탈자는 수탈당한다. 이 자본론 제1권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유물사관과 더불어 자본주의 경제체제를 무너뜨리기 위한 확고부동한 경제이론을 세우는데 성공한 것이죠. 이제 뭐 사실 이게 확고부동한 어떤 그 당시 노동자들의 그런 혁명을 선동하는 데는 확고한 이론으로 만들어졌을지 모르지만 이게 역사적인 어떤 적용에 있어서 실패한 사상이면 틀림없겠지요. 이리하여 마르크스는 독일 관념론이 뭐죠? 변증법이죠. 헤겔 철학과 프랑스의 사회주의, 그 당시 프랑스 사회주의가 만연했었습니다. 사실 그 영국의 고전 경제학 등의 이 세 가지 원천을 비판적으로 섭취해서 여기서 자신들의 유리한 것들을 섭취를 해가지고 하나의 통일된 사상체계를 일으켰던 것이 자본론이었죠. 그래서 공산주의자들의 그 말을 빌린다면 이로써 그의 학설은 계급투쟁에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무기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노동자 계급 프롤레타리아의 마음속에 강렬한 혁명의식과 승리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집어넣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좌파들의 어떤 그 논리를 보면 이런 하나의 사상 체계를 만들어 놓고 그 사상 체계 안에서 교육시키고 혁명의 의지를 다지는 것이겠죠. 이러한 여기서 그 한 가지 좀 지적해둘 사항은 뭐냐면, 이상에서 본 바와 같이 마르크스의 철학은 사실 처음부터 그것은 단순한 교의가 아니라 어디까지나 혁명을 준비하고 그것을 지도하기 위한 행동 지침이라는 것이지요. 이것은 마르크스의 강점인 동시에 치명적인 약점이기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르크스의 사상은 전적으로 그의 목적, 즉 프롤레타리아 선동을 통해서 사회를 폭력혁명으로서 합리화하기 위해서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그의 이론은 보편적 진리가 되지 못하였으며 따라서 그것은 시대적 산물에 불과하고 시대의 변천과 함께 언젠가는 폐기될 운명을 내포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폐기될 운명이라는 것은 이제 과거 소련의 멸망, 중국이 이제 결국은 경제적인 그런 오류를 이기지 못하고 국가 자본주의적인 요소를 받아들인 것이고, 오늘날 이제 북한도 사실은 어떤 이 공산주의의 사상을 변형시킨 신적 어떤 주체 사상이지만 경제적인 면에서는 사실 실패했기 때문에 많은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 것이죠. 이 때문에 그의 이론은 그 보편적 진리가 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막스의 사상이 그 당시에는 대체로 적용이 될 수 있었죠. 그 당시에 단기적인 상황으로서는. 근데 이제 오늘날에 와서는 이러한 사상이 여러 가지 오류가 드러난 것이 우리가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깨닫게 됐고, 그 때문에 공산주의자들 자신들에 의해서 자의적으로 수정되어서 숱한 이념 분쟁을 야기하면서 마르크스가 구상했던 이론 자체가 이제는 역사적 유물로 화해버렸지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막스의 사상의 어떤 모순점, 우리가 뻔히 아는 그런 이론의 모순점이 우리가 앎에도 불구하고 사실 지금의 많은 좌파의 이론들이 사실은 이 막스에서부터 출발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막스의 사상들이 과거 냉전 시대에 공산주의의 어떤 그 나라의 패망과 더불어서 사라진 듯 했지요. 사라진 듯 했으나 이런 것들이 시대적 변천을 겪으면서 어떤 가장 막스 사상의 핵심은 그거라고 봅니다. 변증법적 유물론. 그것은 이제 한 사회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한 사회 안에 있는 대립과 모순적인 관계의 투쟁을 통해서 서로 다른 어떤 상이한 계층 또는 상이한 어떤 사회 계층이나 어떤 구조나 이런 것들의 투쟁을 통해서 새로운 발전된 새로운 개체가 탄생한다. 그 사회 발전을 이룬다라는 것이 핵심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대립과 모순의 투쟁이라는 것은 사실 이 막스 사상이 공산주의 패망과 더불어서 좀 막을 내리는 듯 했으나 이런 좌파의 기본적인 한 사회의 모순과 대립을 통해서 발전한다는 사실은 사실 미국에서 저 60년대 페미니즘, 60, 70년대에 일어났던 그런 페미니즘의 계보와 더불어서 이제 오늘날에 와서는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이어져 온 것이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이런 좌파, 헤겔의 막스의 그 변증법적 유물론은 오늘날 우리 사회의 다양한 측면으로서 어떻게 보면 이제 문화, 사회, 인권이라는 측면에서 침투하면서 그 모습을 살짝 달리해서 계속 한 사회의 대립과 모순을 부추기고 서로 간의 이익 투쟁을 위해서 대립을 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한 사회를 항상 혼란시키고 투쟁하고 대립하는 그런 대립물의 어떤 발전적인 양성으로 보기 때문에 우리가 우파와 좌파를 나누는 데 있어서의 가장 기준이라는 것은 이 좌파들은 기존 세력과 다른 어떤 세력 간의 항상 투쟁, 지배구조, 피지배 구조, 이분법적인 사고를 항상 적용시키죠. 여성 대 남성, 지배계급 대 피지배 계급, 자본가 대 노동자, 그래서 한 뭐 회사 조직 안에서 보면은 오너 밑에 뭐 직원들, 이런 끊임없는 이분법적인 구조를 통해서 사회를 혼란시키는 사실 그런 목적이 있죠. 이것들이 어떤 사회의 어떤 발전을 이루기보다는 항상 그 사회를 혼란과 분열의 길로 이끌고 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그 헤겔의 막스가 그 헤겔의 변증법에서 출발했던 이 변증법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 막스의 어떤 투쟁의 단초를 제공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변증법의 논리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떤 한 사회에서 반드시 모순된 대립의 구조다. 그러면 한 사회에서의 우리가 본다면은 양날개로 볼 수 있는 인간의 어떤 측면에서 본다면 남자와 여자가 있겠죠. 그러면 이 남자와 여자는 인간이라는 한 사회 안에서의, 인간이 살고 있는 사회 안에서의 서로 다른 대립물로서 인식할 수밖에 없죠. 남자와 여자. 그러면 이 남자와 여자는 서로 투쟁해야 되는 관계인가요? 서로 투쟁과 대립되는 서로 다른 그런 성질을 갖고 있는 모순적인 존재로서 투쟁과 대립을 통해서 발전하나요? 오늘날 지금 페미니즘이 많은 비판을 얻고 있는 것은 여성의 어떤 단순한 권익과 신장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남성을 적대시하고 남성을 어떤 모순적 대립적인 존재로 항상 투쟁해야 되는 극단적 메디컬 페미니즘으로 간다는 것이 문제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문제는 과연 올바른 사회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서는 이런 대립과 모순이 투쟁이 과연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가. 서로 어떻게 보면 남자와 여자는 서로 상호 보완적인, 서로 각기 다른 고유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로서 만나서 결혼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하나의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는 그 각각의 존재들이 만남으로써 상호 보완적인 그런 관계로서 발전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했을 때 이 막스의 변증법적 모순 투쟁의 어떤 유물론이라는 것이 결국엔 모든 좌파적인 사상의 뿌리다. 이런 모순과 대립 투쟁의 관계를 우리가 올바르게 이해하지 않고 그것을 긍정적인 어떤 우파의 발전적인 상호 보완과 발전의 요소로서 본다면은 이런 사회의 모든 대립적인 모순을 해결할 수 있는 단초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